오늘은 React 개발 문서인 react.dev 페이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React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만들기 위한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죠. 선언적인 방식으로 UI를 설계할 수 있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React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hooks라고 불리는 기능 덕분에 클래스 component 기반으로 작성되었던 이전 버전과 다르게 더욱더 많은 사용자들이 쉽게 앱을 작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React 문서 사이트였던 react.org는 hooks가 나오기 전에 작성된 것이라서 새로운 개발자들에게 혼란을 주었었는데요. 예를 들어 문서에서 클래스 component와 함수형 component를 모두 다루고 있지만 언제 어떤 것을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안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React 팀은 React 베타 버전을 통해 react.dev 페이지를 미리 완성되지 않은 상태로 공개를 하였고요. 해당 베타 테스트를 통해 많은 사용자들에게 피드백을 받아 공식 새로운 react.org 페이지라고 볼 수 있는 react.dev 페이지를 출시했습니다. 이 페이지는 hooks를 기반으로 한 모던 React를 가르치는 자체적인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react.org와 차별되는 점은 많은 예시코드와 함께 더불어 이 예시코드를 실제로 실행해 볼 수 있고 또한 여러 interaction, 이미지, illustration을 통해 시각적으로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 렌더링이 되고 어떻게 API가 동작하는지에 대한 시각적인 정보를 제공한다는 점인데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외부 사이트를 통해서 많은 시각적인 정보를 의탁했었던 React 학습과는 다르게 react.dev만을 통해서도 상당히 production 레벨에서 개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렌더링 패턴 혹은 React 코딩 기법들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React.dev 페이지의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다이어그램이나 일러스트레이션 혹은 challenge 등을 포함해서 시각적으로 풍부하고 친절하게 설명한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특히 interactive한 예시가 총 600개 이상이라서 실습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풍부한 자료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quick start, tutorial, main concept 등의 섹션으로 구분되어서 모든 내용을 하나로 뭉뚱그려서 배우는 것이 아닌 우리가 실제로 책의 타이틀을 조곤조곤 읽어가듯이 체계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제공하는 안내 중에서 돋보이는 차별점은요, Create React App과 같은 React 기반 framework에 대한 안내뿐만이 아니라 새롭게 웹 생태계에 등장했었던 Next.js나 Remix 그리고 Vite.js를 통한 React 프로젝트 구성도 공식적으로 React 문서에서 탑재하고 또한 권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React.dev 페이지는 React 개발자들에게 꼭 필요한 자료입니다. 이제부터 react.org 사이트 대신에 react.dev 사이트를 방문해서 최신의 React 문서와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